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여행의 백미는 뭐다? 저에게는 마사지다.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꼭 그 동네에 스파 도장 깨기를 하고 오는데요. 제주도에 여행을 갔을 때도 토스카나 호텔에 있는 VT 스파였었고 켄싱턴 호텔에 있는 스파도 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요 스파에 갔었는데요. 이 스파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태닝을 해주는 스파라는 겁니다. 심지어 태닝 기기에 들어가서 기계 태닝을 하는 게 아니고 자연광 태닝을 하게 해주는 스파인데요. 같이 가보시죠. 여기가 바로 제가 이번에 묵었던 호텔인데요. 개인 풀장이 딸려있는 객실들이 메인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베이힐 풀앤빌라라는 곳이었는데요. 정말 조용한 제주도 시골 마을에 있어서 주변이 너무나 고요하고 비도 보슬보슬 내리고 여름에 막 풀냄새도 올라오고 해서 너무나 평화롭고 그런 곳이었는데요. 이 건물로 들어가면은 여기 2층이 에스테덤 스파가 있습니다. 에스테덤이라는 브랜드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시코르의 에스테덤 제품이 놓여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미스트가 되게 유명한 스파 브랜드인데요. 이렇게 자연자연한 건물에 2층으로 들어가면 손님용 슬리퍼로 갈아 신고 대리석대리석한 고급진 인테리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칸칸이 이제 관리실들이 있는데요. 제가 관리를 받았던 곳은 이 방이었습니다. 베드가 두 개 놓여져 있는데 저는 혼자 가서 한쪽 베드만 사용을 했고요. 여기 베드 높이가 굉장히 낮았어요. 거의 제 무릎 밑에까지 왔었는데 이런 높이에서 어떻게 관리를 할까 싶었는데 좀 이따 자세히 봐주시고요. 맞아, 그리고 깔아놓은 수건이 너무 부드러웠습니다. 수건 퀄리티는 전 세계 통틀어서 가장 좋았던 스파였던 것 같아요. 관리실의 창문 밖에는 입욕 서비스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입욕할 수 있는 욕조랑 수영장이 있었는데 이게 실제로 헤엄칠 수 있는 수영장인지 아니면 그냥 인테리어로 물만 받아놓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뭔가 관리실 안으로 직사광선 들어오지 않되 뭔가 이렇게 수영장이랑 물을 보니까 되게 마음이 상쾌해지는 그런 구조의 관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리실 반대쪽에는 개인용 세면대, 샤워실, 화장실이 있었는데요. 어메니티도 호텔 어메니티를 공유해서 쓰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수건도 너무 부드러운 수건이었습니다. 손 씻고 쓰는 요만한 핸드 타월까지도 너무너무 부드러웠어요. 제가 이번에 받은 트리트먼트는 가장 비싼 수블림 선 패키지라는 건데요. 태닝을 할 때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상처 입을 수도 있지만 햇빛에서 좋은 성분들만 받아들일 수 있도록 before sun care를 들어간 다음에 태닝 30분을 하고 after sun care까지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에스테덤 스파는 선 스파가 유명한 곳이라고 해요. 서울 시내에서 태닝은 거의 기계 태닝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휴양지에 더 적합한 스파인 것 같기도 해요. 수건으로 덮어놓고 건식으로 웜업부터 들어가는데요. 깔아놓은 수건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덮어놓은 수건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좋은 수건 사도 관리를 잘 못하면 엄청 뻣뻣해지고 그래요. 근데 여기는 도대체 어떻게 수건 관리를 했길래 이렇게 부드러운가. 관리의 그 기분 좋음을 수건이 한 반은 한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 섬유가 몸에 닿을 때 그 느낌. 아, 저는 항상 목 어깨가 힘든 사람이니까 목 어깨를 중심으로 가볍게 좀 풀어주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before sun care가 들어갑니다. Before sun care가 무려 90분인데요. 먼저 전신의 각질 제거를 깨끗이 싹 해주십니다. 그래야 태닝을 했을 때 더 좋은 성분을 받아들이기 쉽고 얼룩덜룩해지지도 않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특히나 힘든 목 어깨 이런 데 조금 더 섬세하게 만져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온습포로 이 제품들을 깨끗이 닦아낸 다음에 다시 한번 샤워실에 들어가서 물 샤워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재밌는 게 요 샤워의 타이밍이거든요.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의문점이 좀 드는 관리이기도 했어요. 좀 이따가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해둬야 더 태닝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테덤에서 나온 뭔가 특별한 제품을 온 몸에 도포를 해서 태닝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그리고 제 피부가 좀 건조해서 그런지 이 제품을 쫙쫙 잘 먹고 있죠. <laughs> 이쪽은 번질번질한데 저쪽은 벌써 다 먹었죠. 원래는 그냥 제품을 발라주는 관리가 디폴트이지만 한국 사람들 특성상 뭔가 압이 안 들어가면 서운하고 <laughs> 이런 것 때문에 therapist님의 재량으로 요 사람은 좀 풀어줘야겠군 싶다면 이렇게 알아서 재량껏 테크닉을 넣어주신다고 해요. 이렇게 제품을 바른 상태에서 가운을 입고 이 같은 건물 위층에 있는 비밀의 공간으로 가는데요. 건물 옥상에 있는 에스테덤 스파 전용의 태닝 공간이 있었습니다.
와.
이렇게 하늘이 뚫려 있고 수평선이 보이고 한 요 공간에서 30분 동안 태닝을 하는 건데요. 요 태닝을 할 때 쓰라고 수영복도 빌려주신대요. 저는 딱히 사용하진 않았고요. 그냥 <laughs> 개방. 그리고 여기엔 30분짜리 모래시계랑 뭔가 태닝하면서 좀 건조해진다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에스테덤 스파 제품들이랑 레스토랑에서 특별히 제조한 음료를 또 메뉴판에서 주문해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제주 조릿대차를 마셔볼게요.
같이 마시면서 태닝을 30분 동안 했습니다. 이날 날씨가 자체가 좀 흐리긴 했는데요. 아무리 흐려도 나가니까 왜 이렇게 눈이 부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맨날 어둠 속에만 살아서 그런가 봐요. 도저히 눈을 못 뜰 정도로 너무 눈이 부시더라고요. 혹시라도 다음에 갈 일 있으면 여기선 선글라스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태닝이고 뭐고 선글라스를 갖고 왔어야 됐어.
눈물 나고 있죠 지금. 너무 눈부셔서. <laughs> 그래서 대여한 수영복을 눈 가리개로 쓰려고 하다가 더울 때 땀나면은 땀 닦으라는 수건이 있었거든요. 요거를 눈 가리개로 <laughs> 사용을 했습니다. 구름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조금씩 해가 날 때 이렇게 피부를 잘 구워져라 구워져라 했는데요. 이 옥상에서 30분 동안의 힐링 타임 AKA 태닝이 끝나고 나서 다시 관리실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제가 갔던 때가 여름이니까 옥상에서 이렇게 햇빛을 받고 있으니까 그냥 땀이 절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땀을 뭔가 샤워로 씻어내나 했더니 이 관리실로 내려가서는 씻진 않고 그냥 누워서 facial의 애프터 선 관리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뭔가 진정 soothing 위주의 이런 테크닉들이 얼굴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모든 관리는 에스테덤 제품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까 제가 이 베드가 되게 낮다고 했잖아요. 너무 당연하지만 <laughs> 베드 높이가 관리할 때 되니까 therapist 분이 관리하기 편하게 쭉 하고 올라오더라고요. 자동 베드더라고요. 제가 이때 아토피가 정말 폭발했던 시기였거든요. 피고름 막 앉아있고 그러니까 이 therapist 선생님이 딱 알아보시고서는 센스로 여기다가 차가운 수건을 올려주셔가지고 덜 간지럽게 쾌적하게 관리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센스 그리고 노하우가 되게 많은 분이라고 저는 느꼈어요. 제가 받았던 facial 관리는 진정에 포커싱이 된 관리라서 그런지 막 우악우악우악 막 짓이겨서 더 민감하게 만들기보다는 문질문질하는 정도로 부드러운 터치에 진정시켜주는 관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손도 되게 깃털처럼 사사사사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근데 제가 아까 샤워의 타이밍에서 조금 오라 했다고 했잖아요. 아토피인 분들은 아시겠지만 땀 흘리고 나면 간지럼 폭발합니다. 그래서 땀 흘리면 바로 물로 씻어내야 돼요. 그런데 저 같은 아토피인에게 맞춰진 관리는 아닌 것 같았어요. 왜냐면은 태닝하고 나서 땀 났는데 그 땀을 씻어내지 않습니다. 그거를 그냥 마른 수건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오히려 뭐 다른 제품이랑 이렇게 해서 다시 발라주더라고요. 땀을 안 씻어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막상 관리를 받고 나서 너무너무 온몸이 간지러웠습니다. 운동했을 때 땀나고 나서 간지러운 것 같은 느낌이 전신에 다 했었어요. 땀나고 나서 한번 물샤워 한다고 할 걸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30분 태양빛에 노출된다고 해서 사람이 그렇게까지 많이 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관리를 해주면서 30분 태우고 또 다른 날 또 이렇게 짧게 태우고 반복을 해 나가는 게 태닝을 할 때 피부에 가장 부담이 덜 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요. 요 수블림선 패키지가 무려 240분짜리의 어마어마하게 긴 패키지인데요. 이렇게 스파를 받고 나면은 진짜 허기집니다. 이렇게 허기가 졌을 때 여기 식당도 예약한 상태였어요. 지하에 있는 와인 창고로 저희를 데려가는 겁니다. 와인 창고에다가 테이블을 꾸려놓고서는 여기서 밥을 먹게 해주시는데 저는 무슨 중세시대 귀족이 된 줄 알았습니다. 난리가 났죠. 막 재즈 공연 영상이 돌아가고 있고 소믈리에가 오셔서 와인 페어링도 막 추천해주시고 해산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수분 없이 얘네 해산물에서 나온 수분만으로 뭐가 어떻게 돼가지고 이거를 한번 굳이 보여주고 다시 한번 플레이팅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내주십니다. 근데 진짜 짱맛. 그 다음에 고기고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또 어마어마한 고기고기가 나오고요. 이걸 먹는데 진짜 너무 배 터지도록 맛있게 먹었습니다. 디저트도 요런 고급진 디저트가 나옵니다. 어마어마하죠. 제가 사실 각 잡고 태닝을 해본 게 여기에서 한 게 처음이었는데 역시 흐린 날 30분만으로 <laughs> 그렇게 제 피부에 변화가 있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관리받고 잘 먹고 베이힐 풀앤빌라 그리고 에스테덤 스파에서의 하룻밤을 마쳤는데요. 아이디어 창고가 있어요. 거기에서 거의 한 4년째 묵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태닝을 어쩌고저쩌고 아직 비밀이지만 요 컨텐츠가 있는데 요걸 찍으러 제주도에 내려갔던 거였는데 날이 흐리고 <laughs> 비가 와가지고 이걸 못 찍고 와가지고 또 내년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여튼 그 점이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제주도 갈 때는 개인적으로 이 에스테덤 스파에서 테크닉이 들어가는 관리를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오늘의 관련 영상은 또 다른 저의 스파 영상이고요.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